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냐입니다. 시딩깡을 한번 찍어보려고 오늘 카메라를 켰거든요. 근데 애초에 이런 시딩깡, 제가 뭔가 하울 언박싱은 아예 처음 찍어보는 거여가지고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택배를 까려면 원래 제가 보통 집에서 아니면 또는 사무실에서 이렇게 쭈그려고 잠옷 입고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편하게 까는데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하면 잘 보여드릴 수 있는 구도로 잘 찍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다가,
결국 저의 최선이 <laughs> 이 구도인데, 우선은 여러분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제가 큰 박스로 4개를 준비를 해왔는데 그 시딩이 저한테까지 오는 구조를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그냥 막 브랜드에서 만약에 하나 두 개씩 보내주시는 거를 다 따로따로 이렇게 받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회사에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모든 시딩 제품들은 다 회사로 일괄 받고 이렇게 한 상자에 다 찰 때쯤 묶어서 저한테 이제 배송이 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제가 시딩 제품들을 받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집 주소 노출도 안 되고 제품들도 이렇게 한데 모아가지고 한 번에 받다 보니까 집에 쓰레기가 막 엄청 쌓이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매번 큰 상자를 여러 개 받는 건 아니고 제가 이 촬영을 하기 위해서 거의 한 달 정도를 제가 기다렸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신상들을 못 가가지고 우리 잔향이들이 언니 이거 신상 나왔던데 이거 리뷰 좀 해줘, 이거 활용해서 메이크업 좀 해줘 라고 말을 하는데 제가 이거 모으느라고 신상을 못 써서 <laughs> 그래서 본격적으로 저도 한번 이제 시딩을 까보도록 할 텐데 저도 지금 다 처음 보는 거거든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상자 하나 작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그냥 한데 모으려고 일단 요거만 깐 상태고, 진짜 우리 잔향이들이랑 한두 개씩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다! 까볼게요! <laughs>
우선은 이거 푸딩팝 카카오 선물하기에 이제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기획 세트를 보내주셨나 봐요. 아, 귀여워! 요거 같아. 제가 이게 푸딩팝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30개가 있잖아요. 한두 개 써보잖아요. 그럼 다 모으고 싶어. 뭔 말인지 알죠? 6개는 제가 선물로 받았는데 나머지 컬러들 중에 자꾸 눈에 아른아른 거리는 건 제가 세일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쟁이고 있었는데 이번에 보내주신 거는 뭘지. 이거 제 최애 컬러 중에 하나인데 Baddie라는 컬러고 위드아웃. 여러분 그 위드아웃이랑 Baddie랑 같이 쓰면 진짜 조합 너무 예쁜 거 아세요? 아주 센스 있는 구성이야. 그리고 이것도 저 <laughs> 그 뭐지? 인스타로 봤었는데 그 카카오 선물하기 기획 세트에 이 검정색 키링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귀엽잖아. 나 검정색 사랑하잖아. 지금 옷도 검정색 입었는데. 그래서 이 검정 키링 너무 갖고 싶었는데 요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의 사랑 네이밍이네요. <laughs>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이 쏙쏙 나올 때 너무 째죠. 헉! 오, 이거 그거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그 일본에서만 판매한다고 했던 컬러가 있거든요. 블러셔 컬러 중에 이름이 뭐지? 서먼! 그래! 서먼! 그래서 내가 이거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일본 여행 가면 사야겠다 했는데 와씨, 개 이쁜데? 핑크빛 코랄 컬러거든요? 헉! 얼굴 전체의 혈색을 이걸로 다 덮어버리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 그런 예쁜 복숭아빛 컬러예요. 근데 이거 올해 가을 중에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대요, 여러분. 이거 우리나라에 살 수 있대! 여러분 제가 네이밍 제로 그래비티 커피 쿠션 만들 때 21P 컬러를 제가 새로 만들었잖아요. 이거 layered P 쿠션인데 21P 컬러예요.
내가 21P 컬러 만들자고 했는데 우리 네이밍에서 마음에 드셨나봐, 21P 컬러가.
진짜 현명하신 선택입니다. 이 21P 컬러 안 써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진짜 21P 컬러 진짜 이쁘거든요. 나이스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듀이 글래스 틴트인데 요거는 Moon Over라는 컬러래요. 요거는 핑크 한 방울 똑 들어간 코랄 컬러. 아, 그러면 약간 요거 서먼 컬러랑 같이 쓰면 되게 예쁘겠다. 그쵸? 다음은 입생로랑. 제가 옛날에 바비브라운에서 근무를 했었잖아요. 그 제가 일했던 면세점에 있었던 다른 브랜드들의 그 제품이 이렇게 오면은 되게 약간 몽글몽글하고 기분이 되게 이상해요. 아! 이렇게 합치면 하트야, 여기가. 오! 이거 칼라 이름 뭐야? 더 잉크 비닐 크림 립스틱 621번이라는 건가? 621번 같아요. 진짜 약간 형광등 빵빵 켜줄 수 있는 그런 레드 컬러예요. 살짝 주황빛 도는.
와우. 약간 봉숭아물처럼 착색이 되네요.
아, 오하다라는 브랜드의 시카로지 크림이랑 패드랑 이렇게 세럼이 왔네요. 아, 이거 미스트 세럼이다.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이런 미스트 세럼 같은 경우에는 가방에 한두 개씩 들고 다니면서 막 건조하거나 이럴 때 있잖아요. 피부 좀 들뜰 때. 그럴 때 미스트로 뿌려주기 너무 좋은데. 이거 여러분 보여요? 여기 이거? 빨간 색깔 안에? 약간 기름이랑 물처럼. 오! 이게 오하다 코랄 브리즈 미스트 세럼. 아, 무화과가 들어가 있대요. 오, 일단은 되게 고르게 뿌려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다.
아, 한 개 더 있다. <laughs> 나랑 엄마랑 나눠 써야겠다. 아, 너무 좋은데요?
오! 바이오던스! 바이오던스의 콜라겐 겔 토너 패드랑 세라놀 겔 토너 패드. 저 이거 마스크팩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패드가 나왔군요. 마스크팩을 잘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토너 패드 당연히 <laughs> 좋지 않겠냐면서 되게 궁금하다. 이거 저는 파란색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파란색은 당장 집에 가서 뜯어가지고 써봐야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네이밍 또 있어.
이게 뭐지? 아니, 이렇게까지 뜯는 게 어려운 게 맞아?
아우! 뭐야? 우와. 거울이 달렸는데? 여기를 열어보면 아! 내가 궁금하다고 했던 거! 네이밍 쉐딩 나왔다고 해서 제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이거 사려고 했는데 옆에 무광 하이라이터들이 같이 있어요. 근데 이제 쿨 톤 분들은 이 바이올렛 컬러를 쓰시라는 것 같고 웜 톤이신 분들은 약간 살구빛이 나는 이 컬러를 쓰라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것 같은데 무광 하이라이터가 사실 국내에 되게 잘 없잖아요. 오! 이 바이올렛 컬러가 생각보다 부담스러운 보랏빛은 아니고 진짜 안색 약간 화사하게 밝혀줄 수 있는 예쁜 보랏빛 같아요. 메이크업 할 생각에 너무 설렌다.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헉! 점점 약간 이런 시딩 그 키트의 그 퀄리티라고 해야 되나? 아니 이거 절대... <laughs> 근데 저도 시딩 키트 이렇게 이쁜 거 있으면 못 버리거든요? 그냥 DP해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뭔데 페인트통에 들어가 있지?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와, 이거 봐요, 여러분. 안에 화장품 보호하려고 아마 완충 효과 주려고 넣어놓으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미치겠다. 이거 뭐야? 이거, 아, 그치.
지금은 요즘 잘 안 쓰기는 하는데 제가 헤라 블랙 쿠션을 진짜 5통, 7통을 넘게 썼거든요.
이건 뒤에 이렇게 핑크색이 있는데? 까봅시다. 우와! 쿠션인데 핑크색이에요. 헤라 블랙 쿠션 파운데이션 베이지 핑크라 써있거든요? 아, 그럼 약간 진짜 얼굴 전체를 좀 pinkish하게 밝혀주라고. 근데 약간 correcting이라고 하기에는 발색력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진짜 인간 핑크, 루피 메이크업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말해 뭐해. 제가 이 센슈얼 누드 글로즈 라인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란제리 컬러라고 있거든요. 그게 진짜 베이비 핑크 컬러인데 그냥 맨입술에 그냥 그것만 쑥 발라도 약간 화한 느낌 들면서 살짝 플럼핑도 되고 은은하게 밝혀주는 그런 컬러거든요. 근데 난 이게 너무 지금 궁금해. 이 누디스트라는 컬러. 아! 와, 너무 예쁜데? 잠깐만. 너무 예쁘죠? 글로즈라서 당연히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바를 때는 그 어플리케이터 모양대로 이렇게 살짝 자국이 나다가 딱 바르자마자 바로 광이 차오르면서 그 자국 같은 게 다 없어져요. 어머. 헉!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너무, 너무 예쁜데? 이게 체리쉬라는 컬러거든요?
야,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진짜 누디스트랑 체리쉬 컬러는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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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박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눈에 띄는 게 요거 라운드 랩. 짜라란!
이거 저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 제가 이것도 약간 에피소드가 있는 게 그 아빠 <laughs> 제가 병원 있을 때 있잖아요. 그때 가족들끼리 병원에서 막 세수하고 막 씻고 해야 되느라고 근처에 올리브영 가서 급하게 스킨케어 하나를 그때 샀었는데 그때 제가 이 소나무 진정 앰플을 샀었거든요. 피부가 진짜 많이 뒤집어져 있었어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때 요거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 이거 썼었는데 그때 피부 정말 많이 괜찮아졌거든요. 그리고 수분 라인으로 앰플이랑 크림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바웃톤 파운데이션. 제가 어바웃톤 파우더 진짜 좋아하잖아요. 제가 올영세일 추천템에도 넣었었는데 요거는 스킨 레이어 핏 파운데이션이래요. 그래서 요거 파운데이션 전 컬러들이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근데 뭔가 제 생각에는 스킨 레이어 핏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얇게 올라가는 가벼운 제형의 파운데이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머 이거 귀여워. 이거 뭐야? 어? 어? 여러분 컨실러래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 당장 내 화장대로 들어와. 그 다음은 아벤느가 왔습니다. 아벤느의 수분 잡티 세럼, 장벽 개선 세럼, 그리고 트러블 케어 세럼, 탄력 크림, 탄력 세럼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러분. 요즘 저도 약간 20대 후반으로 들어서면서 진짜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약간 옛날에는 그냥 단순하게 수분 채우는 거? 가끔 건조하면 유분, 수분 밸런스 좀 맞추는 거? 그런 거에 좀 신경을 썼었는데 저도 이제는 좀 탄력 크림을 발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엄마들이보다는 제가 먼저 <laughs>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나도 탄력 챙길 나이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제품은 이렇게 따로 있는데 땅콩당, 호두당, 대추당. 약간 견과류 컬렉션인가 봐. 견과류 컬렉션. 요즘 내가 딱 좋아하는 그런 색감들인 것 같아. 아, 그럴 줄 알았어. 사실 삐아도 이 립 제품을 굉장히 퀄리티 있게 잘 뽑아내는 브랜드여가지고 와우! 아까 그 헤라 있잖아요, 여러분. 요거랑 잠깐 이렇게 하니까 되게 비슷하네? 되게 되게 올라가는 것도 비슷하고 이 투명도라든지 색감도 되게 비슷해요. 근데 이렇게 비교해버리면 이제 헤라보다 얘가 한 반값은 더 저렴할 것 같은데 <laughs> 요 헤라 거 되게 예뻤는데 저렴이 제품을 찾는다 하시면은 요 삐아의 오버글레이즈도 되게 너무 너무 예쁜데요? 진짜 비슷해요. 와, 이 색감 보이세요? 자, 그 다음 제품은 컬러그램. 너무 좋은 제품이 많아요. 팔레트들도 진짜 우리 학생 자냥이 분들이 가장 좀 접하기 쉬운 가격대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도 퀄리티도 진짜 좋고 색감도 약간 우리나라에서 쉽게 보지 못하는 그런 약간 새로운 색감들을 되게 많이 시도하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우와!
아니 요즘 거울 다는 게 유행인가? 왜 아까 네이밍도 화장대를 보내주셨는데
너무 예쁘다.
지금 가을이어가지고 이렇게 노릇노릇한 색감들의 신상들이 미친 듯이 쏟아져 나오고 있네. 너무 좋다. 컬러그램의 감각으로 재해석한 FW 컬렉션 긱 누드. 아! 긱시크는 약간 그레이빛이 좀 도는 쿨 톤의 그런 시크한 느낌이었다면은 긱 누드는 약간 그런 시크한 느낌의 웜 톤 버전? 약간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을 뮤트들 바로 눈 돌아갈 색감 아니야? 아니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이거 틴트인가 봐. 블러 틴트래요. 와 진짜 블러만 내지 않지. <laughs> 탕후루도 놓치지 않지. 여기 욕심쟁이잖아. 와우. 아, 이거는 느낌이 좀 달라요. 이건 진짜 틴트야. 아까는 약간 글로스였기 때문에 되게 투명감 있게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거는 색깔이 진짜 있는 그대로 발색이 그대로 되면서 예쁘게 광이 차오르는 그런 제형이에요. 프로타주. 투쿨포스쿨. 투쿨포스쿨이겠네. 그 프로타주 팔레트가 최근에 신상 컬러로 두 개 나왔잖아요. 그 두 개가 데뷔를 하시고 나서 이렇게 또 새로운 컬러들이 나왔는데 이 팔레트들이 되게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약간 기본 음영 팔레트들로 되게 구성이 잘 되어 있고 발색도 좋고 그렇다고 가루날림이 엄청 심하지도 않아가지고 너무 기대됩니다. 아니 이걸로 가을 메이크업 뚝딱일 것 같고 이것도 약간 가을에 약간 핑크, 로즈 느낌 메이크업으로 뚝딱일 것 같아. 그리고 이 컬러 두 개가 새로 나왔대요. 이게 피치 블럼 피오니 티라는 컬러라는데 너무 예뻐. 이거 애교살에 바르면 바로 그냥 너무 예쁜데? 요거는 뮤드입니다, 여러분. 뮤드가 마스카라 참 잘하잖아요. 제가 사실 스키니 마스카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되게 발색 답답하게 돼가지고 싫어하는데 유일하게 제가 써본 그런 스키니 마스카라 중에서 발색도 잘 되면서 컬링력도 우수하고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쁘게 잘 뽑는 데가 저는 뮤드라고 했잖아요. 약간 마스카라로 나올 수 있는 모든 컬러들을 다 만드신 것 같은데 되게 궁금한 게 이거 카키 색깔 같은데 진짜 말차색인데? 와. 근데 이런 거 되게 은근히 언더 마스카라에 활용하면 진짜 분위기 작살날 것 같은데? 진짜 말차색, 그 진한 쑥색. 자, 그 다음! 오, 토코보! 주시베리 플럼핑 립 오일 컬렉션이래요. 비교를 해드릴게요. 아까 제가 삐아가 헤라랑 되게 유사하다고 했잖아요. 과연 이 친구의 광은 어떨지? 얘도 당연히 광택감 죽이고요, 여러분.
아니 표현이 너무 나 좀 표현이 너무 가볍다. 얘 좀 고급스럽게 해봐라. 근데 진짜 광이 죽이는 걸 어떡해.
삐아라든지 헤라 같은 경우에는 투명도가 되게 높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립 오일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발색이 굉장히 또렷해요. 그냥 진짜 이 색깔 그 자체 그대로 발색이 되는 느낌? 이게 컬러 이름이 비터 브라운이라는 컬러거든요. 진짜 발색력이 미쳤는데? 이 핑크 컬러도 한번 해볼까요? 와, 예쁘다, 예쁘다. 실리콘 팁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적일 것 같고, 아, 발림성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쁘죠? 진짜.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어머, 너무 귀엽다. 너 뭐야? 귀여워. 데이지크 나오실게요. 뭘까요? 뭐예요?
잠깐만 나.
정말 너무 죄송한데요. 저 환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아니, 지금 보니까 너무 귀여워. 지금 보니까 나 진짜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여워.
단지 형태의 블러 포트들이 되게 유행이어가지고 근데 여기도 정말 피 못지않게 색깔을 <laughs> 입술에 바를 수 있는 예쁜 색깔들은 다 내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몇 개야 이거?
16개. 와, 진짜 이거 색깔 뽑기 진짜 힘드셨겠다, 진짜.
은근히 되게 비슷한 것 같지만 각각 브랜드들의 블러 포트들이 느낌이 되게 다 다르거든요? 과연 이 데이지크는 어떨지 한번 느낌을 느껴볼게요. 어머! 와, 대박이다. 여기 브러쉬 들어있어. 사실 이런 단지형이 따로 어플리케이터를 좀 들고 다녀야 되는 조금 불편함이 있기는 한데 와, 이건 아예 이렇게 뚜껑에 이렇게 얘는 과연 질감이 어떨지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알거든요? 약간 퓌의 푸딩팟이 여태까지 나왔던 그 단지 형태의 그런 포트들 중에서는 제일 가벼우면서 발색감이 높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웨이크메이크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었어요. 약간 또 단단하고 좀 경도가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가 그 질감이 딱 그 두 개의 사이 같은 느낌인데 근데 진짜 이 어플리케이터가 약간 있다는 게 굉장히 굉장히 신의 한 수다. 자, 그 다음! 야, 너무 귀엽다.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약간 미니 물티슈 같기도 하면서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써? 아까워가지고. 약간 이렇게 시딩 제품 까다 보면은 참 재밌는 게 이런 컨셉을 진짜 잘 유지하면서 이렇게 시딩 제품을 기획하시는 것도 되게 대단한 능력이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진짜 비누 같다라는 생각이 일단 1차로 들었는데 진짜 비누가 들어있어. 진짜 이건 센스야, 센스.
야, 너 참 궁금하다. 너가 1빠다. 너가 1빠로 써야 할 쿠션이다. 너무 귀엽다. 야, 와, 씨.
라카입니다. 라카. 생동감 넘치는 volumizing lip이래요. 아, 그럼 이것도 약간, 아닌데? 매트 립스틱이래. 매트지만 볼륨감 놓치지 않아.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나 또 매트 립스틱 못 참지. 야, 예쁘다. 내가 요즘 자꾸 글로우에 한눈 팔긴 했는데요, 여러분. 저는 진짜 매트파예요. 난 진짜 말할 수 있어. 완전 매트파. 와, 씨, 미쳤네. <laughs> 야, 나 지금 약간 지금 피가 끓어. 너무 예뻐가지고. 원래 다른 립 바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요 소피치 컬러랑 뉴 패션 컬러 챙겨갈게요.
바비 브라운이다! 진짜 봐봐요, 여러분. 지금 룩이 물론 깜장색이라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희? 이렇게 바비 브라운 제품이 선물로 올 때마다 진짜 마음이 진짜 너무 <laughs> 좋고 감동이고 되게 몽글몽글 그래요. 아, 이 익숙한 패키징. <laughs> 아니, 너무 익숙하고요. The Essential 아이섀도우 트리오. 오, 아이섀도우야. 길쭉이 아이섀도우 3개랑 그다음에 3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트리오 제품 같은데 요거 3개 들어있습니다. 제가 있을 때는 진짜 색감이 솔직히 거의 다 약간 칙칙한 느낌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 신제품들 나오는 거 하나 두 개씩 보니까 되게 요즘 컬러들을 많이 뽑으시더라고요. 조금 더 화사해지기도 했고 브랜드가 추구하는 그 이미지랑 또 다르게 되게 트렌드를 잡으려고 하는 게 보였단 말이에요. <laughs> 바비 브라운 깔이야. 이거는 바비 브라운이야. 이거 솔직히
위에 이 로고 있죠? 이거 안 보고 이렇게 열어. 자, 어디 브랜드 팔레트게요?
정답! 바비 브라운. <laughs> 아니야, 요즘에 약간 트렌디한 밝은 컬러가 있다고. 이런 브라운 말고 있었어. 정답! 바비 브라운. 아니야, 이거 말고 있다고. 핑크색 내가 봤다고. 있겠지? 아, 핑크색 있었는데 요즘에 많이 하던데? 정답! 바비 브라운이요. <laughs>
뭐지?
이거는 우리 잔향이들이 딱 보자마자 우와! 할 거예요. 클리오! 이거 나 너무 궁금했어. 클리오 신상 쿠션 잔향이들이 너무 궁금했는데 아직 뜯지를 못해가지고 그래서 쓰지를 못해서 우리 잔향이들한테 이게 뭐 좋다, 사용감이 어떻다 이런 얘기를 아직 못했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같이? 하나, 둘, 셋! 짜란! 야! 어? 뭐야? 뭐야? 잠깐만. 거울 달려있던 거 세 번째 등장인데요. 와! 야, 너무 예쁘다. 야, 서랍이 있네. 와! 이거 팔레트, 립, 쿠션 여기서 화장하라고. 와, 대박이다.
근데 이 클리오가 시딩 구성을 진짜 이렇게 엄청 알차게 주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요즘에 사실 이런 립 크레용이 안 보이잖아요. 특히 이렇게 깎아 쓰는 형태는 굉장히 반가워. 이게 다시 약간 나오는 느낌이어서. 그리고 이거는 블러 틴트. 블러 틴트 4종이 나왔는데 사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클리오 블러 틴트는요, 여러분 진짜 어떤 걸 발라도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그 입술 주름 메워주는 거는 당연하고 발색력도 진짜 뛰어나고 <laughs> 정말 너무너무 실패 없는 블러 틴트 하면은 클리오기 때문에 아무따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게 <laughs> 정말 궁금했거든요. 방금 난 태어나서 제일 나쁜 짓을 했는데 기쁘다. 나의 천사가 어른이 되어가고 있다. 난 슬플 땐 힙합을 춰. 그리고 저는 진짜 이 쿠션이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킬커버 쿠션을 인생 쿠션이다 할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이번에는 인생 쿠션이 될까? 라는 약간 기대감이 좀 있는 상태여가지고 메이크업을 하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개쩌는 시딩이었다. 와.
자, 여러분 이렇게 저의 <laughs> 정신없고 정신없는 첫 시딩깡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저 이거 올려도 되죠?
나 머리가 왜 이러니 지금? 머리가 아까 분명 예쁘게 하고 있었는데 왜?
편집 열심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이제 시딩을 깠으니까 이제 신상품도 활용해서 메이크업도 얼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잔장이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택배 뜯는 기쁨을 같이 느꼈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또 다음 예쁜 메이크업 영상 그리고 재미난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